야, 아트록스 간만에 나오는구나. 야, 좋았다. 아, 아트록스는 피업이 늘었기 때문에 치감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탭을 올리고 그렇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도란의 방패.
균형을 집행하겠다.
까비요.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? 오케이. 큐 일 타만 피해주면 될 듯? 착취 때려주고. 오케이. 이러면 오히려 저야말로 이득 아닌가 이건? 아니 얘? 오케이, 착취. 초반에 제가 세잖아.
전진하겠다. 논란의 여지가 없다.
얘? 아니 얘? 근데 Q 한번 빠졌기 때문에 보통 얘 Q 빼면 그냥 들어가도 되긴 하거든요?
발걸음으로
얘? 너 손해 아니야 이거?
명예롭게
요 맛이지. 요 맛이긴 해. 오, 아트가 그렇게 막 매섭진 않다? 쟤도 뭐 탭이 나오고 거리 조절을 좀 잘해야 매서운 거긴 한데 이 정도면 그냥 버틸만 한데? 근데 뭐 자크가 와줘서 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자크 킬을 좀 챙겨주고 싶긴 한데 아트 같은 경우에 이제 갑자기 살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일단 최대한 때려줘야 돼가지고 좀 so sad 하네 이거는. 죽겠는데 이거?
즉시 가겠다.
어! 어! 까비! 와 진짜 개까비다. top을 오긴 오는구나 뽀삐도. 뽀삐 노마나 노마나 뽀삐.
논란의 여지가 없다.
궁 배웠죠 이제?
소리
나이스! 궁도 안 써도? 알아서 했네? 이러면 개꿀이지 진짜. 집 갔다가 덤불 좀 사가지고 와도 될 듯 이거는? 아 까비요?
안정된 발걸음.
나이스. 그렇지. 너는 그 씨씨 저거 하는 거를 먼저 안 빼면 내 도발 맞을 거고, 근데 도발 끝냈으면 자크한테 돌진 맞아버린다. 어쩔 수 없죠? 신의 이치입니다 이거는. 이거 Q 빠졌잖아 너. 평타 한 대 막아주고. 뭐요? 아트 뭐요? 아트 뭐 돼요?
알겠다.
아트 뭐 돼요? 아니 아트 뭐 돼요? 얘는 그냥 없어도 돼. 내가 잡겠는데? 그렇지. 잡는 게 맞아 이건. 근데 레오나가 저 뒤에서 나오네? 홍길동이야? 저기서 어떻게 나왔대?
전진합니다.
응, 안돼. 딱 봐도 이거 끈, 끊거든요 이거. 예? 씨에스 먹대. 이때 들어가. 아, 들어가서 평타 씹어주고. 맞아도 돼. 맞아도 돼. 예, 맞아도 돼.
안정된 발걸음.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.
아트록스가 유의미한 너프를 먹은 건가? 초반 너프? 딜 너프를 먹었었나? 내 기억이 안 나네. 그래서 저렇게 약한 건가? 아, 심리에서 앞도발. 오! 오케이. 심리전만 잘 되면 괜찮다. 음.
논란의 여지가 없고
괜찮아요? 덤불조끼에 지금 깡 방어력을 지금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맞을만 할 듯? 중앙을 좀 아쉽게 다 맞긴 했는데 아쉬운 거지 뭐.
그림자를 전진합니다. 그래야죠.
태브리에서 좀 맞딜 될 것 같긴 한데. 어, 잡았다. 나이스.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
텔 타야겠다 이거는. 안되겠다. 오케이. 때려 때려 때려. 맞아줄게 맞아줄게.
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! 텔타는 판다! Let's get it!
그림
Get it, get it, that, get it, get it, get. <laughs> 좋아요. 어, 나빼! 어, 나빼도 합니다, 이거. 좋았다. 야, 아트. 그래, 요즘 제이스 밴하면서 아트 왜 안 나오나 했네. 이제 솔직히 나올 때 됐어. 빡세! 아트 상대로 선거 들어가도 좋긴 하거든요. 꽤나 괜찮게 풀리면 선거 들어가도 싸움에서 안 밀리거든요. 근데 뭐 게임이 어떻게 풀리냐에 따라서 다른 거라서 잘 풀려야 뭐 좋은 거라, 안 풀리면 그냥 덤불 가고 밤이 이렇게 스근하게 갈게요.
안정된 발걸음.
어쩔 수 없습니다, 이거는. 일단 아트는 또 이제 중요한 거, 무빙. 무빙이 중요해요, 무빙. 그리고 선 이렙 찍는 게 또 중요한, 중요해서 착지 때릴 수 있으면 좋긴 한데 못 때리면 어쩔 수고.
그림자
이러면 나이스.
조심스럽게 나아가.
착취. 어? 저 착취가 아니야? 이러면 좀 아쉬운데? 어, 예? 쬐까 억울한데? 엥?
소리 없이.
괜찮아요? 착취만 때려도 돼요? 이득이에요, 어차피. 어, 예? Q를, Q랑 E를 저렇게 쓴다고?
그리하라.
맞아도 돼. 어? 당겨야겠다. 당길게요, 이거.
깨
뼈방패 없을 때 솔직히 한 번 더 싸워야 되는데, 이거. Q 쓰면 들어가 볼까? 아, 이러면 좀 손해다, 이거. 이러면 당겨야 돼. 어쩔 수 없다. 미니언 차이 때문에 당기는 게 맞아, 이건.
안정된 발걸음.
근데 얘 Q가 빠졌네? Q 없잖아.
논란의 여지가 없군.
그치, 고맙다잉. 요거는 오케이, 텔 타조이. 이거 잘만 하면 거들어가도 될 판인 것 같은데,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? 어, 기다려봐. 안되지, 안되지, 안되지. 안되지. 안되지, 안되지. 대포 먹었거든. 와든가 뭔데, 이거? <laughs> 뭐냐? 뭐하냐? 이게 뭐해? 이러면 아트록스 그냥 이기죠, 이러면. 예?
논란의 여지가 없군.
까비요? 티아멧이라서 좀 공, 강, 뭐냐, 좀 공격적으로 가도 되죠?
즉시 하겠다.
뼈방패 없는데?
명예로
음, 컷. 커트죠? 아, 쉽다. 쉬워. 그래도 지금 티아멧을 가서 평타딜은 세요 지금. 그래서 할만해요 이거. 리신이 지금 top을 좀 풀어놨기 때문에. 근데 아트가 좀 아쉽게 거리 조절 좀 못해. 그게 좀 아쉽다 너무.
그리 가겠다.
안 맞았네. 아, 어우, 좀 무섭다. 덤불 적게 없어가지고 좀 아쉽게 되네 게임이.
는 발걸음.
얘 Q 빠지는 거 보고 딜교를 할지 안 할지 생각해볼게요.
논란의 여지가 없다.
나이스, 피했다. Q 없으면 뭐, 에? W도 그렇게 뺀다고요? 얘 진짜 소극적 플레이한다. 이렇게 착취. 뼈방패도 뺐죠? 크나큰 이득입니다 이거. 엥? 얘 E를 그렇게 빼면 안 되는데 너. 얘 지금 약간 쫀 거 같긴 해요 지금. 리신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정글이 바, 그 top을 안 봐주니까 그래서 쫄았을 수도 있겠다.
조심, 우리의 뜻이 일치하고
Q 한 뺄 때 보자 너. Q 빼기만 해봐. 미니언 있어도 들어간다 이건. 어, 예? 뺐어요?
목표 확인.
오케이, 피했다. 오, 오케이, 피했다, 피했다. 얘가 다행히 심리 예측하기가 저랑 잘 맞아요. 괜찮네 그냥. 오지 마요. 아, 씨에스 먹으세요. 아, 씨에스 먹어. 아, 씨에스 먹으라니까. 아, 이러면 집 좀 가게 좀 애매해지죠. 어? 잠깐만, 이거는 안 타도 집 안 가도 되겠다.
논란의 여지가 그래야지.
예? 아니, 맞아요? 그 맞아요? 아니, 아, 아트씨 그 맞아요? <laughs> 아니, 앞대씨 맞아요 그거? 아니, 쉔 상대로 너무 두들겨 맞는 거 아닌가요? 이거 이제 막 들겨 막 해도 될 것 같은데. 피해주고.
상대할 가치도 없고
어, 근데 피흡 장난 아니다. 언제 봐도 피흡은 경이롭다. <laughs> 야, 아트야. 야, 이거는 정글 차이 왜 차라. 미안하다. 아트야, 이건 어쩔 수 없다, 이거는. 어떻게 바이야, 넌 단 한 번도 top을 안 오냐? 별 수 없다, 이거는. 일단 포션 하나 빨게요. 궁각 볼 수도 있으니까.
이거는 그냥 가.
그리 가겠다.
<laughs> 야, 아트 왜 그래? 왜 그래? 우리 원딜. 아니, 미는 속도가 미쳤는데? 아트야, 걸어서 빼라.
안정된 발걸음으로.
아, 월식으로 죽네? 아. 아, 내 풀, 이거. 씨, 아들 안 맞았다, 이거. 아쉽네, 이거. 아트를 그냥 먼, 빨리 딸 거 그랬다. 고민했거든요? 바이 Q 장전하고 있으니까, 아, 이거, 잘못하면 좀 아쉽게 될 것 같다. 근데 하는 게 맞았다. 빨리 할 거 그냥.
알겠다.
와, 씨.
명예로.
매섭긴 하네. 그러니까 아트가 아쉽게 한다니까? 그래가지고 이게 얘가 제압을 먹은 게 그렇게 막 무섭지가 않아.
그래야.
끝났죠, 이거? 야, 뭐, 나, 나 뭐 뚫리지가 않네, 딜이. 어? 아, 뭐야, 뭐 뚫리지가 않아. 어? 예? 아니, 저거 챔프는 진짜 잘 만, 잘못 만들긴 했어, 저거.